자, 지수함수 두 번째 시간이다. 문제 좀 풀고 어려운 것도 몇 개 풀 거니까 잘 보도록 해라. 자, 예제 한번 봅시다. 예제. 예제 쉽다. Y equal 2x승 그래프를 x축으로 대칭 이동한 후에, 야, x축 대칭 이동하면 뭐 바꾼다? Y의 부호로 바꾸니까 마이너스 y는 2x승 했을 것이고, 마이너스를 보내서 y equal 마이너스 2x승이 됐어. 이 상태에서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3만큼 평이동을 했기 때문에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이니까 x 대신에 x, 뭐야? X 대신에 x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되잖아. X 대신에 x 플러스 1을 대입하면 돼. Sorry. 맞지? 자, 그 다음에 y축으로는 뒤에 붙여주면 되잖아. 따라서 y equal 해가지고 마이너스 적고 2 적고 x 대신에 x 플러스 1을 대입했어. 이렇게. 그리고 뒤에 플러스 3을 붙여주면 된다잖아. 답이 똑같잖아. 맞지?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쉬운 문제고. 그 다음에 요거 있네. 아까 겹친다, 안 겹친다 하는 거. 요거 좀 조심해 줘야 돼. 118번 같은 경우는 평이동 또는 대칭이동 했을 때 겹칠 수 있으면 동그라미, 겹칠 수 없으면 X치라고 했는데, 야, 얘 같은 경우는 밑수가 3이잖아, 맞지? 얘도 밑수 3이잖아. 그럼 겹칠 수 있는 거야. 숫자가 똑같기 때문에. 그치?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3분의 1이면, 3의 마이너스 x승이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y축에 대칭이동 한 거잖아, 맞지? 그래서 요거도 가능하다는 거 좀 생각해 주면 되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트 계산도 찢어봐. 그럼 어떻게 되니, 이게? 3에 x 마이너스 1승이 되고 플러스 3분의 1 되잖아, 지금 맞지? 그럼 요것도 밑수가 3이기 때문에, 아, 얘도 가능하네, 이 말이지. 근데 얘 같은 경우는 3의 3x승이라고 있잖아, 맞지? 이건 27이야, 27. 밑수가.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거지, 맞지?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있는 샘플도 한번 보도록 할까? 요거도 그닥 어렵지 않다. Y equal 4의 x 플러스 a 플러스 b가 오른쪽 그림 같을 때 다음을 구해라. 점근선부터 체크합시다. 점근선 y equal 얼마고? 마이너스 1이지. 아, 그럼 이게 바로 점근선이었잖아. B가 맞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 1 구했어, 벌써. 그래서 요까지 만들었을까요? 식이 맞지? 그 다음에 지나가는 점이 여기 있잖아, 맞지? 1,0이라고. 1,0을 여기다 1,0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0은 4, 1 플러스 a, 마이너스 1 해가지고 여기서 a 값을 구해주면 정답이 된다는 거. 그닥 어렵지 않다. 네가 풀도록 해라. 나머지도. 오케이. 자, 지나갈게. 자, 그 다음에, 대소관계 밝히는 거라고 했는데, 대소관계는 뭐 그닥 어렵지 않아. 어차피 네가 좀 생각해야 되는 게, a가 1보다 클 때하고 0, a가 0하고 1 사이 있을 때로 됐는데, a가 1보다 크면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n이 더 크잖아, 맞지? 그러면 그 am 쪽이 더 크다라는 거. 근데 여기서 n이 더 클 때는, 감소함수일 때는 반대로 이쪽이 더 크다라는 것을 좀 생각해 주면 돼.
오케이? 야, 생각해봐라. 상식적으로. 내가 샘플 한번 보여줄게. 야, 2의 1승하고 2의 3승이 있어. 당연히 이쪽이 더 크잖아, 맞지? 그러니까 밑수가 1보다 더 큰 값일 때는 위에 게 더 크면 크다, 그냥 이 말이야. 근데 만약에 2분의 1의 1승하고 2분의 1의 3승이 있어. 맞지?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밑수가 2분의 1이면 이 작은 쪽 있잖아, 작은 쪽. 이게 더 크더라, 이 말이지. 맞잖아. 이건 2분의 1, 이건 8분의 1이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냥. 그래서 밑수만 좀 통일하면 문제 푸는데 별로 지장이 없습니다. 됐지? 오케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얘 0.2잖아. 아, 1보다 작네. 그럼 밑수가, 아, 지수가 더 작은 놈이 이게 더 크겠네. 이렇게 맞지? 그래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지수 함수의 최대 최소. 엄청 쉬워, 이거. 엄청 쉬워. 이 기본 그래프 같은 경우는 지금 그림 봐봐. 야, 요렇게 만약에 증가함수잖아, 맞지? 증가함수인데 x 범위를 이렇게 자르랬잖아. 만약에 m과 n으로 해가지고 잘랐어. 그럼 여기서 요까지 그래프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최소값을 갖는 것이고 여기서 최대값을 갖더라, 이런 이야기야. 근데 만약에 감소함수, 이런 감소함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랐을 때 여기서 최대가 나오고 여기서 최소 나온다는 거 그림만 봐도 알 수 있다. 그래서 네가 이게 증가인지 감소인지만 알면은 그닥 어렵지 않다라는 거, 그걸 좀 생각해 주면 돼. 얘도 봐봐라. 어차피 x가 1하고 3 사이에 있잖아, 맞지? 그리고 아, 증가함수네. 그랬을 때 최대 최소 구해라. 라고 3과 1을 대입하면 돼. 1을 대입해주면 3이 될 것이고 3을 대입해주면 27이 되니까 그게 바로 최대 최소가 된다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자, 지나가고 그 다음에 잠깐 흔들렸어. 그 다음에 어떤 거 한번 볼까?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야, 이거 한번 볼까? 야, 밑수가 4분의 1이지. 아, 감소함수네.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자르면 요게 마이너스 3이고 이게 0이 되잖아, 맞지? 그럼 여기서 뭐가 간다? 최대값을 가지고 최대값. 맞지? X가 0일 때 최대값 가지니까 x가 0 대입하면 돼. 0 대입하면 얼마인데? 4분의 1이 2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나오네, 맞지? 이거 산수 계산하면 돼. 근데 이거 좀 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일 때는 최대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3일 때 대입하면 돼. 그럼 4분의 1에 마이너스 1승. 맞지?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 5, 2분의 5. 이거 해주면 바로 최대값, 최대값. 이게 최대값. 쏘리. 이게 최소값이네, 맞지? 그렇게 된다는 것을 알아주면 된다. 자, 여기까지는 거의 워밍업에 가까운 것이고, 이제 조금 니네가 생각해야 되는 게 있어. 조금 생각해야 돼, 이거. 시험에 자주 나와. 시험에 자주 나오고, 잘 봐봐라. 요 부분은 뭐냐면 실질적으로 니네가 좀 필기를 좀 했으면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 필기 좀 해줘. 알았지? 오케이? 자, 내가 한번 적어볼게. 뭐냐면은, 지수함수에 있어서 y equal a의 fx는 이렇게 있는 게 있어. 됐어? 그럼 여기서 a가 만약에 1보다 큰 경우가 있고 a가 0하고 1 사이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증가함수고 이건 감소함수를 했잖아, 맞지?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이 fx가 있고 y라는 값이 있는데 fx가 최대가 나오잖아, 맞지? 그러면 y도 최대가 나와. 근데 여기서는 fx가 최대잖아, 맞지? 그러면 요 y라는 것은 최소가 나와, 최소. 반대로 된다는 거. 오케이? 여기서 최소가 나오면 요거 뭔데 또 최대가 된다는 거. 반대로 된다는 것을 좀 생각해 주면 된다. 주로 이 부분, 이 fx 같은 경우는 거의 2차 함수의 형태가 많이 나온다는 것을 자주 나옵니다. 로그 함수에서도 물론 나오고 지수 함수에서도 기본적으로 나온다는 거 좀 생각해 주면 돼. 자, 그러면은 간단한 샘플 한 개 보자라면은 x라는 게 0하고 4 사이 있어. 그리고 y equal 3에 5 맞잖아. 2차 식이 나왔지. 이 2차식에 있어서 3의 덩어리의 최대 최소를 구하랬으니까 이 덩어리를 fx로 잡아가지고 이 fx의 최대 최소를 구하면 돼. 그런데 아까 내가 이야기했다시피 밑수가 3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 덩어리가 최대가 나오면 전체 y 값도 최대가 되는 것이고 이 덩어리가 최소가 나오면 전체 y 값도 최소가 된다는 거. 어차피 전체 y 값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거거든. 오케이? 그래서 fx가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로 돼 있으면 얘는 어차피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이거 맞지? 됐지? 이렇게 표준형으로 고쳐서 생각해도 돼. 근데 우리 바로 하자. 대칭축이 얼마인데 x equal 2에 해당하잖아. 맞지? 이거? 두 근의 합에다가 나누기 2 한 거. 됐고. 그럼 여기서 1하고 4에서 자르랬잖아. 1은 왼쪽에 한 칸 뒤에 이렇게 있어. 1이. 그 다음 4는 한 정도 더 떨어져 있겠지. 4는. 그럼 필요한 그래프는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그럼 여기서 최대가 나오고 여기서 최소가 나오겠네. 맞지? 됐지? 그럼 최대라는 것은 x가 4일 때 나오니까 x에다 4를 딱 대입해봐. x에 4를 대입해주면은 1이 나옵니다. 1, 1. 맞지? 그 다음에 요 2일 때 최소가 나온다 했으니까 2를 또 대입해봐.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기라. 그럼 이게 바로 최대 최소가 돼. 누구? 이 덩어리의 최대 최소가 1과 마이너스 3이야. 그럼 1을 대입하면은 3의 1승에서 최대값이 되는 것이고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3의 마이너스 3승으로서 27분의 1이 바로 최소가 된다는 거. 그렇게 판단해 주면 된다. 오케이? 이거 조심해야 돼. 자, 아까 말했다시피 요 2차 함수 이 덩어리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를 이렇게 표준형으로 고쳐도 되고 아니면 바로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아래로 볼록하네. 대칭축은 x equal 2네 해가지고 1과 4에서 자른 거야. 1과 4에서 잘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그래프이기 때문에 결국 여기서 최소가 나오고 여기서 최대가 나오잖아. 맞지? 그러면 x가 2일 때 최소가 나오니까 x에다 2를 대입하면 돼. 여기다 싹 다. 아니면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그럼 마이너스 3이라고 해서 최소가 될 것이고 4를 또 대입하면 1이 나올 거거든. 이 두 개가 이 덩어리의 최대 최소가 되는 거야. 그럼 이 덩어리 값이 1일 때 1 대입하면 3의 1승 되고 마이너스 3을 대입해주면 3의 마이너스 3승 되고 맞지? 그래서 3과 27분의 1이 바로 최대 최소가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면 된다. 이해되겠지? 자, 이거 좀 조심하고 잘 해야 된다. 그래 돼 있고, 그 다음에 잠깐만, 한 문제 샘플로 내가 풀어줄게. 잘 봐봐요. 뭐로 풀까? 요거로 풀자 그냥. 요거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겠네. 요거로 한번 풀게. 얘 같은 경우 지금 보면은 미수 4분의 1이네. 아, 이건 반대로 움직이지. 그럼 얘를 fx로 잡아. 일단 fx로 잡아가지고 fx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마이너스 x의 제곱에 마이너스 4x 돼 있어. 이거 위로 볼록한 그래프 이거 바로 그리자. 됐지? 자, 그 다음 대칭축을 찾자. 두 근의 합이 얼마야? 두 근의 합은 요것분의 요거에서 부호를 바꿔주니까 4가 돼. 아, 마이너스 4가 돼. 마이너스 4인데 반은 마이너스 2. 이해되지? 자, 여기는 뭐다? 두 근의 합에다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4인데 그거에다가 반을 한 게 대칭축이 된다. 그 잘라라 했잖아. 마이너스 3에서 0까지. 마이너스 3은 여기 정도 있겠지, 맞지? 0은 한 떨어져 있잖아, 맞지? 0 여기. 아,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그래프네 해가지고 쫙 찾아. 그럼 여기서 어차피 최대가 나올 것이고 여기서 최소가 나올 것이다, 이 말이지. 그러면 x가 마이너스 2일 때 최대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4에다가 플러스 8 해가지고 4가 나온다, 이렇게. 최소값은 x가 0일 때 나오니까 0 대입하면 0 나오잖아, 맞지? 요 값들을 여기 이 덩어리 fx에다 대입하면 돼. 따라서 y값은 4분의 1에 여기 보이는 이 4승일 때와 또 4분의 1에 0승일 때가 바로 최대 최소고, 이거는 몰라, 아무튼 이게 바로 최소가 되겠네, 맞지? 이 값은 1로서 최대가 되겠네. 이렇게 반대로 된다는 거, 맞지? 0일 때 최대가 나오고 4분의 4일 때는 최소가 나온다는 거.